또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섬기면서 자신이 행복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만 하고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레위지파 제사장이 해서는 안 될 첩을 두고 형편없는 생활을 한 그 일로 인하여 그 첩이 죽었던 사건, 그리고 해서는 안 될 레위지파 제사장이 그 첩을 열두 토막을 내서 각 지파에 한 토막씩을 보낸 이 끔찍한 사건. 오늘 이제 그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베냐민에 살고 있는 그 불량배들을 다 죽이자라는 결정을 짓고 전쟁을 이제 벌입니다. 십칠 절 보십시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다. 사십만 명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그러자 하나님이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 이스라엘 자손과 베냐민 자손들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렸다. 죽였다는 겁니다. 이만 이천 명을. 당연히 베냐민이 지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 다른 지파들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베냐민 자손들이 이스라엘 다른 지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립니다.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분명히 베냐민 사람이 잘못했고 그 기브아 사람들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이 죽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하나님께 다시 기도합니다. 이십삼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앞에서는 하나님이 치라는 말씀을 안 하셨고 올라가라 하는 말씀만 하셨는데 그 전쟁에서 여지없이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울면서 매달려 기도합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또다시 이스라엘 사람들 만 팔천 명이 죽습니다. 자, 사십만 명이 동원이 됐는데 사만 명이 죽습니다. 딱 십분의 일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또 기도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벧엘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여러 가지 것들이 잘못되어 있고 비틀려 있을지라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 기도는 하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지는 않지만 기도는 합니다. 우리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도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안 되고 못할지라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는 일은 쉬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현대를 사는 사람들 대부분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가 기도는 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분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형제들끼리, 같은 족속들끼리 전쟁을 합니다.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은 베냐민 사람들이, 기브아 사람들이 죽어야 되고 그들이 망해야 되는데, 오히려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만 이천 명이 죽고 만 팔천 명이 죽었을까? 하나님은 뭔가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잘못된 일로 인하여 시작된 일. 어제도 대단한 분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저보다 한 살 아래이신 분인데 건국대학교 교수님이셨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답니다. 제가 복음을 일목요연하게 전해드렸더니 평생 목사님처럼 말씀해 주신 메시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러면서 충격을 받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가족들이 같이 계셨는데 저는 그분을 보면서 아직도 하나님의 나라는 얼마든지 세워질 수 있다. 바르게 복음을 전해주고 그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말씀을 전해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눈물을 훔치시면서 이제는 신앙생활 바르게 해보였노라고 자기 부인도 자기 아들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시고, 저녁 늦게 아들이 문자가 왔습니다. 자기도 충격이었대요. 마흔두 살 먹은 미국에 유학 갔다 온 친구인데 그 친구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과 베냐민이 싸우는 이 전쟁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을 보게 됩니다. 당연히 베냐민에 살고 있는 기브아 사람들이 죽어야 되고 그들이 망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만 이천 명이 만 팔천 명이 죽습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게 뭐겠습니까? 너희가 왕이 없어서, 예수가 너희 왕인데 왕이 없어서 네 마음대로 하는 것 안 된다는 거죠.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그 일로 인하여 공동체가 이렇게 연합해서 한 지파를 없애려고 하는 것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이 하라 그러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비참한 상황이 됩니다. 연합해서 했습니다. 그런데 본래 하나님의 의도가 뭐겠습니까? 베냐민도 이스라엘의 공동체 속에 들어와 있는 지파입니다. 이런 일이든 저런 일이든 공동체를 훼손하는 일은 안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의 모습은 연합하는 겁니다. 하나 되는 겁니다. 협력하는 겁니다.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 늘 기억합시다. 가정도 가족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그 가족들이, 가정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 모든 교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하나님 나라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개인을 생각하기보다는 공동체를 생각하는 건강한 신앙생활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